안녕하세요, 한가한일상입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산에 올라왔네요. 어, 오늘 산에 올라온 이유는 어제 그저께 팽이버섯과 자연산 팽이버섯과 어, 칡느타리버섯 작은 것들 어, 영상 촬영하고 왔잖아요. 그게 얼마나 자랐을까 궁금해서 산에 올라와 봤어요. 아, 진짜 낙엽들이 계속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제 가을도 이제 곧 끝날 것 같습니다. 이 동네는 서리버섯, 칡버섯이라고 그러죠. 그 버섯이 올해는 안 나오네요. 희한하게. 그 차지로 좀 댕겨봤는데 아예 코빼기도 안 보여요. 그래서 어제 그저께 받았던 그 칡 느타리 얼마나 컸을지 확인도 하고요. 어, 그리고 저쪽 팽이버섯 또 올라왔는지 그것도 확인도 할 겸 이렇게 왔, 왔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어제 그저께 처음으로다가 칡 느타리를 봤던 자리거든요. 이거 보세요. 자, 여기 하나짜리 기억나시죠? 네? 그대로예요. 크지도 않았어요. 근데 아래쪽 다발로 나왔던 칡 느타리는 많이 컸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그때 진짜 콩, 응? 콩알만 했는데 지금, 지금 비교사진 손가락이랑 많이 컸죠. 틈만 좋으면 애들이 금, 금방금방 커요. 저것도 한, 한 오 일 정도면은, 오, 육 일 정도면은 채취할 크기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어디였는데, 어, 여기 어디에서 제가 칡 느타리를 봤는데, 아, 여기다. 자, 이거 보세요. 어제 그저께 엄청나게 나왔던 칡 느타리 기억하시죠? 작은 것들. 이거 봐요. 많이 컸습니다. 금세, 야, 이거 봐요. 정말 많이 나오네요. 이렇게 지금 많이 컸어요. 그 작았던 코딱지만 했던 크기들이 벌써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야, 여기도 새까맣게 나오네요. 근데 그때 당시에 자, 작았던 것들 있잖아요. 이렇게 이것도 다발로 나오는 칡 느타리 버섯이거든요. 근데 작았던 거는 말라버리네요. 안 크고. 대신 그때 당시에 코딱지만 했던 사이즈들은 이렇게, 야, 많이 커졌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벌써 어, 언제 파먹었나 달팽이들이 와서 휴식을 먼저 했네요. 요것도 달팽이들이 다 따먹고, 야, 요것도 한 오 일 정도, 한 요거는 클 거예요. 오 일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 다른 곳에 한번 또 얼마나 커졌는지 확인하러 갈게요. 여기 있네, 달팽이. 요놈이, 요놈이 범인이에요. 요놈이 요 치, 느타리 버섯을 파먹은 범인입니다. 아, 요거 요거. 아, 어떻게 딱 버섯이 올라오면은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고 애들이 달라붙어요. 어? 아니면은 거기 버섯 나올 자리인지 알고 기다리고 있다가 어? 먹는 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여기 어디에도 또 칡 느타리가 많이 나. 아, 여기 있다. 이거 봐요. 야, 여기는 굉장히 많이 컸어요. 이거 봐요. 자, 이거 봐요. 야, 좋습니다. 칡, 칡 느타리 보세요. 아이고, 엄청 많이 나왔고요. 좀 엄청 컸습니다. 이건 채취를 할 만한 사이즈가 돼요. 여기 아래쪽에도 작은 것들이 올라오죠. 요것도 다 클롬들. 요 끝에도 붙었고요. 이쪽에도 아래쪽에도 보이시죠? 이게 다 클롬들이에요. 여기 작은 것들 여기도 있고. 야, 요것들은 채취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내비두면은 달팽이들이 다 따먹어요. 응? 다 파먹어요. 좀 요거는 제가 좀 채취를 해갈게요. 전에 못 봤던 칡 느타리가 여기 근처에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 채취를 하고요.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채취를 해볼게요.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뭐, 어우, 훌륭합니다. 야, 이거 봐. 칡느타리 좋습니다. 역시 향이 너무 끝내줍니다. 야, 엄청 강해요, 향이. 진짜 보통 강한 게 아니에요. 자, 이것도 한번 채취를 해볼게요. 다발인데, 어. 아, 이거 봐요. 딱 좋아요. 밑에 봐요. 밑에 아랫면 깨끗합니다, 진짜. 와, 씨. 이거 봐요. 야, 향이 진짜 끝내준다. 야, 이거 좀 보세요. 이런 것들은 제 생각인데 채취할 만한 사이즈가 되면은 더 키우지 말고 채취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렇게 해야지, 제 생각이에요. 여기에 있던 작은 유생들 보이시잖아요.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영양분을 빨아 먹으면서 자라야 되는데, 큰 것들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좀 양을 적게 먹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성장을 못해요. 따주면은, 제 생각이에요. 따주면은 얘네가 또 금방 또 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따주는 게 아, 좋을 것 같습니다. 밑에도 내가 저번에도 아, 본 게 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 봐요. 와, 씨. 야, 진짜 향이 끝내줍니다. 야, 요것도 칡 느타리거든요. 작은 것들. 여기 보면은 하얗게 올라오는 것들인데 전부 다 말랐어요. 완전히. 어? 이건 안 커. 더 이상 클 애들이 아니고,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여기 얘네들, 얘네들은 이제 클 겁니다.
좋습니다. 요 주변 한 번 더 살펴보고요. 어제 그저께 그 팽이버섯 진짜 포도송이 같이 그렇게 작은 거 나온 거 있잖아요. 그것도 확인, 확인하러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찔레덩쿨 아래쪽에서 또 칡느타리를 찾았어요. 따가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칡 덩쿨이 잘려나간 게 있는데 아래쪽에 발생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보이시죠? 빠글빠글 수북하게. 야, 이거 봐요. 진짜 너무 이쁩니다. 이거 밑에 상태 봐. 끝내줍니다. 이거 봐요. 이게 진짜 느타리, 다발 느타리. 야, 여기에도 바글바글 올라오고요. 보이시죠? 여기에도 빠글빠글 올라옵니다. 진짜 이거 봐요. 요 앞 밑에도 빠글빠글 올라오고요. 이거 좀 제거를 해줘야 되겠네. 이렇게 지금 아래쪽 수분이 땅에서, 아유, 이거 봐. 올라온 수분이 굉장해요 지금. 이거 봐요. 여기도 지금 빠글빠글 다 느타리거든요. 다 클 거예요 이거. 땅이 축축합니다. 이렇게 축축한 땅에 이 칡 넝쿨이 접촉되어 있으니까 얘네들이 그 수분을 먹고 쭉쭉쭉 지금 올라오는 거예요. 야, 여기도 많이 달리겠다. 이런 것들 더 칡 넝쿨 이렇게 벼는 것들 더 있나 이 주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칡 넝쿨마다 다 붙었습니다. 느타리는 지금. 야, 끝내준다. 자, 이 골짜기 또 칡 느타리를 찾았습니다. 야, 이렇게 굵은 칡 넝쿨 보이시죠? 요 위에 느타리 붙은 거 좀 보세요. 야, 이쁘게 굉장하게 많이 붙었습니다. 여기뿐만이 아닙니다. 아래쪽에도, 어, 저쪽으로 가야겠구나. 아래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지금 무대기로 붙어 있네요. 한 덩이가. 요 위에도 작은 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야, 이거 봐요. 느타리. <laughs> 칡 느타리. 굉장합니다. 나무가 고사가 돼야 돼요. 칡 덩쿨이 고사가 되면은 느타리 버섯들이 이렇게 발생을 하더라고요. 야, 이것도, 야, 며칠 더 있으면은 채취를 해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이구, 저기 아래 보이는 거 보이시죠? 요 아래쪽 같은 경우는 땅이랑 붙어 있어서 클 건데, 요 위에는 크다가 마를 거예요. 성장을 금방 멈출 겁니다.
공중에 떠, 떠 있으니까 얘들이 수분이 부족하다 보니까 성장을 많이 못 하더라고요. 이렇게 땅이랑 이 지, 지면이랑 가까운 곳들은 금방금방 자라, 자라는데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와서 발생한 느타리를 보면은 항상 매년 느끼는 건데 성장을 못 하더라고요. 이 주변 삥 둘러가면서 칡덩굴이 좀 있거든요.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어제 그저께 야생 팽이버섯 포도송이처럼 나왔던 거 화면 왼쪽 상단에 보이시죠? 고만했던 사이즈들이 지금 이렇게 좀 더 컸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달팽이가 지나갔어요. 지나가니까 여기는 싹 다 벼먹었네요. 그리고 그때는 아니 조금 나왔었잖아요. 이 옆, 옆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옆으로도 지금 바글바글 바글바글 계속 발생을 합니다. 엄청 나오죠. 여기 이렇게 퍼지면서 요 나무 밑둥 아래쪽까지 전부 다 퍼질 거예요. 이렇게 위에까지 다 올라가고. 이건 좀 더디게 큰 그런 버섯, 버섯이라서 이거 봐요. 달팽이들이 밑에 밑에 그냥 숨어 있어요. 이렇게. 에? 또 이렇게 숨어 있다가 배고프면은 천천히 기어가서 또 올라타서 또 먹겠죠. 또 천천히. 아이고, 얘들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여기 작년에 굉장히 많이 나왔던 자리인데 올해도 기대가 됩니다. 달팽이가 엄청 많아요. 거기뿐만 아니야. 여기도 달팽이 한 마리 숨어 있지. 여기도 한 마리 숨어 있거든요. 이놈. 아휴, 내비둘게요, 달팽이. 이건 뭐야? 벌써 균사, 균사인가? 아, 자, 그럼 음, 주변으로다가 한 번 더 찾아볼게요. 야, 올라올 때 진짜 이쁘게 올라온다. 얘네들 엄청 이쁘다, 이쁘게 올라옵니다. 이거 봐요. 겨울버섯입니다. 겨울에, 겨울에 크는 이월달, 삼월달까지 크는 야생 팽이버섯. 이 주변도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칡에도 느타리가 나왔었는데, 아, 너무 아깝다. 벌써 달팽이란 놈들이 싸그리 갉아 처먹었네요. 이거 봐요. 다 처먹었네. 조금 아깝습니다. 주변에 칡덩굴 쓰러진 것들이 좀 보이니까 한번 다 탐색을 천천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진짜 아깝다. 에? 너무 아까워, 너무. 자, 얇은 얇은 칡에도요, 느타리가 예, 붙었네요. 이렇게 올라오다가 지금 말라버렸죠. 그냥 말라요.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거는. 이게 땅바닥에 붙어 있으면은 얘네가 크거든요. 근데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것들은 이렇게 가봐요. 이거는 달팽이들이 갉아먹진 않았어요. 크다 말고 말라버리잖아요. 그냥 채취를 해볼게요.
이거 봐요. 그냥 말라버렸어요. 이렇게. 그래도 상태는 괜찮아요. 요거 제가 이거 죽은 나무거든요. 이거 부러뜨린 다음에 땅에 붙여 놓을 거예요. 그러면은 다음에 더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도 이렇게 백합나무 숲에서 어, 팽이와 야생 팽이와 어, 칡느타리 버섯 확인하고 왔습니다. 오늘 칡느타리 버섯 그래도 좀 먹을 정도로 채취를 했거든요. 아, 이거 보세요. 상태 좋은 것들도 있고요, 마른 것들도 있어요. 그래도 이 마른 것들은 물에 담가 놓으면은 이렇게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상태 좋죠? 야, 오늘 이거 갖다가 뭘 해먹든 볶음을 해먹든 할 거고요. 음, 좀 더 있어야지 팽이버섯이 본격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이 백합나무, 이렇게 고사가 되려고 하는 백합나무 아랫동을 보면요, 이런 아랫동에는 전부 다 팽이들이 다 붙어요. 아직은 일러요. 일러서 지금 보이지 않고 있는데 날씨가 더 추워지거나 하면은 이렇게 지금 막 백합나무 아랫동 확인하다 보면요, 정말 많은 양의 팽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올 겨울에 기대가 되는데요. 영상으로 어, 팽이버섯 자라는 모습, 채취하는 장면 다 어, 남길 거니까요. 시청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